딴짓하기, 엎드려 자기, 다리 꼬기. 안녕하세요. 가산곧바로의원 김정현 원장입니다. 어느 순간 아무 일도 없는데 허리가 무거워진다거나 종종 통증이 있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원인은 무엇일까요? 나도 모르는 사이 소중한 내 허리에 부담을 주어 허리를 박살내고 있었던 4가지 안 좋은 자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체 중에서 통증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근골격계는 허리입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남성에서는 신체 불편 중 압도적인 1위는 허리 통증으로 나타나 있고, 여성에서는 어깨 결림 이후 2위로 허리 통증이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대다수의 남녀에서는 일생에 한 번쯤이나 아니면 종종 허리 통증으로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허리 통증 발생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흔한 것이 안 좋은 자세로 오랜 시간 오래 앉아 있는 것입니다. 특히 사무직 직장인들은 하루에 앉아 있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곧바로 허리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턱 깨기 습관입니다. 턱을 괴면 어깨 근육이 이완이 돼서 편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턱을 갤 때 목에 가해지는 힘이 비대칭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목 관절이 비틀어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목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안면 비대칭이나 두통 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허리, 척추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두 번째, 책상에 엎드려 자기입니다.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것은 평소보다 2배 이상 목이 꺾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엎드린 자세는 위를 압박하여 소화기능 장애가 나타날 수가 있고, 목과 머리를 압박하여 신경이 눌려 두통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래 지속된다면 척추 배열까지 틀어져서 척추의 변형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졸려오시다면 뒤로 반드시 누워서 숙면을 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삐딱한 자세입니다. 한쪽으로 삐딱한 자세인 짝다리 짚기를 오래 하셨다면 골반 건강을 의심하셔야 합니다. 골반 양쪽 대퇴부의 높이가 달라져서 골반이 기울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체는 본래 틀어지게 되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척추를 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하여 척추 측만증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또한 한쪽으로 살이 찌게 되는 불균형 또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골반 주위 내장의 위치가 변할 수 있다는 점도 유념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다리 꼬기입니다. 습관적으로 다리를 꼬는 것은 골반을 틀어지게 만드는 대표적인 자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골반이 비뚤어지면 균형을 잡기 위해서 우리의 몸은 척추로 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허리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다리 꼬기는 피부 표면에 있는 정맥을 눌러서 혈액순환을 안 좋게 하기 때문에 하지 정맥류까지 발생시킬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의 허리 건강은 오늘 말씀드린 4가지 안 좋은 자세를 바로 잡는 것으로 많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와 같은 생활 습관이 지속이 된다면 통증을 넘어서 신체 불균형 만성 질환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올바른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바른 자세, 자세는 올바로, 치료는 곧바로, 가산곧바로의원이었습니다. 딴짓하기.
지금 이렇게 나가도 되나요?
그거 왜 안 돼? 괜찮아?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엎드려 자기.